요런 신마산에 경남대학 앞에 요런 다가구가 좋은 게 나왔어요. 내가 보기에 물건이 좋아요. 물건 좋아요. 여러분도 볼 줄 알아야 돼요. 다 봅니다. 19에 6559. 자, 19에 6559 봅니다. 6559. 자, 봅니다. 이거 어디다 비노? 또 뭐, 아, 여기 있네. 자, 봅니다. 요 보니까 해운동에 지금 보니까, 이렇게 해서 땅은 84평에 300평. 그죠? 이겁니다. 이겁니다. 여기 이제 경매 나오세요. 이게. 뭐 물건은 그런 대로 내가 보기 괜찮은 것 같아요. 쭉 보니까. 경남대학 앞에 대학생들이 많이 쓰는 데입니다. 이게 딱 경남대학교 정문 앞입니다. 딱 정문 앞에. 정문 앞에 뭐 괜찮죠? 자, 이게 나왔는데, 자, 문제는 용도 지역을 퍼뜩 보니까 뭡니까, 지금? 응? 자, 일반 상업지역에 여기는 원룸에 원룸 다가구 뭐 해놨는데, 그럼 뭐 이게 오른쪽도 보니까 뭡니까, 지금? 이 뭐고, 이거? 뭐 여가이죠. 근데 원룸 해놔놓고 그다음 건축물 대량을 퍼뜩 보니까, 그럼 뭔가 봅니다. 건축 대량, 이게 원룸인지, 우리 구독시는 원룸 해놨는데, 자, 보니까 지층은 무도장. 무도장이 뭡니까? 이야, 참, 그죠? 요 간지 오래됐네. 한 30년 넘은 것 같네. 한 40년 된 것 같네. 옛날에 한번 가봤는데. 자, 봅니다. 그 다음 1층이 뭐죠? 여관. 이 장급 여관이죠. 장급 여관이고, 그 다음에 저 뒤에 가보니까, 여기 보니까 주로가 여관입니다. 여관이고, 5층은 또 주택이 있고, 그죠? 5층은 준 사람들 있죠? 자, 그럼 여관이고, 여관에 원룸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지금? 근데 이게 위반 건축물 딱지 안 붙었나, 이거? 또 안 붙었네. 자, 그러면 안 붙었는데, 요번에 여기에 임차인이 많아요. 임차인이 지금 많죠? 아, 대학생들이 쫙 깔려가지고 28명이야. 그죠? 8억 8천에 월세가 100만원 하면은, 자, 우리 그냥 단순히 합니다. 자, 보증금 9억에 월세가 100만이다. 그럼 뭐, 우리 환산보증 얼마입니까? 월세 100만원. 예? 10억이죠? 10억이면 시세는 10억 곱하기 얼마입니까? 2배. 20억이죠? 그러면 20억인데, 잘 팔면은 80%는 깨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80%면. 16억, 또 못 팔면 70%. 14억이죠? 그러면 16억, 14억도 팔 수 있는 물건인데, 6억이 됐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좋은 건데 이렇게 걱정하는 거예요. 아이고, 이게 여가인데 이게 원룸으로 CL이 다 바꿔가지고 나중에 구청에서 또 연락 와갖고 위반 건축물 딱지 붙으면은 우리 원장님 말씀대로 봄에 국토부에서 위반 건축물의 이행강제금이요. 예를 건물가가 3억이라면은 1년에 3천만 원만 내면 되는데 올해부터는 국토부 봄에 보도자료 보세요. 국토부 가가지고 보니까 4배를 붙인대, 4배. 위반 건축물이 이제 지자체에서 전에는 1년에 한 번씩 물리는데 1년에 두 번 물리라. 그리고 2배를 강한다. 그러면 결국 4배거든요. 그러면 이제 박살 납니다. 그럼 이거 사가지고 나중에 요 명도를 하는데 요 한 놈이 시비 걸어가지고 저 합포구청 가서 그 위반 건축물 아니면 딱지 붙이라. 그죠? 위반 건축물 아닙니까? 그거 슬 꼬자질 하면 어디 됩니까? 이사비 안 준다고 사면. 자, 일단 봅시다. 임차인 다 받아가는 거. 자, 임차인 많으면 뭐 본다 해서 뭐 본다고? 예상배당표. 그죠? 자, 봅니다. 보니까 요번에 팔리면 우짜우짜고, 야, 1400짜리 많네. 1400이 쭉 많고, 많고, 많고. 자, 그 다음 봅니다. 진짜배기 봅니다. 자, 이 친구들이 많죠, 지금. 그죠? 좀, 자, 이런 사람 문제 없죠? 명도 확인서를 받아야 되니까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뭐 좀 있는데, 내가 볼 때는 결국 나옵니다. 그죠? 이사비만 한 200만 원 주면 막 좋다고 다 나옵니다. 그죠? 대학생들은. 가서 안 비길래! 이렇게 하면 막 나와봅니다. 대학생들 놀래가지고. <laughs> 놀래하고. 마음을 빨리 집만 싸고! 이러면 막 나가빈다. <laughs> 대학생들이 놀래가지고. 아버지 이상한 놈이 와가지고, 뭐 이상한 사람이 와가지고, 뭐, 감 빨리 포치고 안 나간다고, 뭐, 자꾸 야, 뭐. 놀라 그러면 빨리 맞고, <laughs> 뭐, 거기 나, 자, 근데 이거를 뭐 하면 이왕 그 주문 딱지 안 붙겠습니까?
생활형, 생활형.
어? 자, 뭘 하면은 이게 숙박시설로 돼가 있는데, 그 주문 대장에 뭘 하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그동안 배웠다, 경매를 배웠으니까, 뭐 한다고요? 다중주택.
생활
다중주택. 다중주택은 하숙방이 많아요, 하숙방. 자, 하숙방은 3개 층밖에 안 돼요, 3개 층. 그죠? 3개 층밖에 안 되고, 다중주택, 막 그것도 좀 괜찮은데, 제가 볼 때는, 아까 누가, 생활 누가 뭐랬습니까? 생활, 숙박시설? 오케이, 예, 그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답을 찾고 싶었단 말이에요. 자, 봅니다. 외우세요. 일반 상업지역하고 준주거지역. 준주거지역 두 개만 됩니다. 계획관리지역은 안 되는 거예요. 준주거지역. 준주거지역에 여관장은 뭐 바꾼다고요? 생활 숙박시설. 아시겠죠? 이 글자가 왜 이리 좀. 부원장님, 마우스나 바꿔줘야 되겠다. 이게. 생활 숙박시설이 있습니다. 자, 잘 배우세요. 생활 숙박시설은 일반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만 된다. 계획관리지역은 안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생활 숙박시설은 싱크대 설치된다. 자, 여러분 모텔에 싱크대 들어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동안 못 봤죠? 싱크대 못 봤는데 요거는 돼. 요거는 싱크대가 설치됩니다. 싱크대가 되다 보니까 전입신고도 전입신고. 전입신고가 들어오다 보니까 주택화 돼가지고 양도소득세가 없어요. 1세대 1주택 2년 이상 보유 비과세 이런 거 있죠? 그거 들어갑니다. 우리 수강생이 지난번에 세안장 여관을 낙찰받아서 그거는 준주거지였어요. 자수지 앞에 받아가지고 처음에는 숙박시설인데 소방서에서 많이 점검이 많았어요. 그래서 아이고 좀 봐주이소 이랬는데 2002년도에 뭐 법이 바뀌면서 전세난이 엄청 심하니까 좋다 풀어줄게. 그만 여관장 요것들 생활 숙박시설에서 싱크대 넣어라 이라고 생활형 숙박시설을 풀어줍니다. 우리 모텔에는 싱크대 못 들어가잖아요. 들어갈 수 있도록 주장법에도 아무 문제 없고 만듭니다. 자, 그래가지고 2억에 사가지고 8억 5천 팔았어요. 그러면 숙박시설 같으면 6억 5천 남았으니까 세금이 한 40% 같으면 한 2억 5천 내야 되겠죠. 10원도 안 냈어요. 내가 물어보니까. 안 냈어요. 왜 안 냈는지 물어보니까 여기 수강 왔거든요. 그 사람이. 물어보니까 이게 주거가 되니까 막 주택으로, 주택으로. 절반 이상이 주택이니까 올 주택을 봐가지고 10원도 안 내고 쏙 팔아먹다. 8억 5천에. 2억에 사가지고 리모델하고 3억 보증금 3억에 월세 350 받다가 8억 5천에 팔고 쏙 빠졌다. 양도세 안 내고. 양도세 냈으면 한 2억 5천 내야 되는데 그거 해서 10원도 안 내고 팔고 빠졌다. 자, 그러면 무거이 좋다 나쁘다 지금?
좋다.
내가 보기 좋은데. 좋은데. 자, 빨리 빨리 손 들어. 7일 3일 먼저고. 며칠 안 남았네. 오늘 며칠이고? 7월 9일. 9일. 다다음 주 또 목요일이네. 그죠? 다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2주 남았네, 2주. 자, 연구해보고 퇴직을 앞두시고 돈이 한 2, 3억 있으면은 한번 생활 숙박시설로 싱크대 잘 또 아마 지금 다 되어 있겠다. 이거 싱크대 아마 있겠네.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그죠? 싱크대 아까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이게? 있죠? 뭐 아마 대학생들 월세 받으려고만 넣으시겠다. 내가 볼 때는. 알아서 넣으시고. 자, 위치 한번 봅니다. 위치가 괜찮아요. 자, 보세요. 스카비 보니까 이 경남대학교가 여기 있습니다. 경남대학교가 여기가 지금 전부 다 이게 전부 다 경남대학입니다. 경남대학이 이게 전부 다 여기 써놨죠. 이게 경남대학교. 요 앞에 여기 오거리가 있거든요. 오거리 옆에 이 집, 이 집. 이 집이니까 경남대에서 그냥 점프 잘하는 사람이 뛰어오면 되겠다.
점프 잘하면 여기서 팍 뛰면 요 딱 <laughs> 들어옵니다. 그죠? 가깝죠? 또 여기 보면은 길도 다 물었어요. 길도 전자지역도도 보고 이렇게 보니까, 자, 이 집이 이 집이니까 딱 길 물었죠? 그죠? 길도 물고 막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자, 길 물었다, 안 물었다?
모르겠어요.
물었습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탐이 나는 이런 물건, 내가 볼 때는 탐이 납니다. 그죠? 좀 오래된 되긴 돼도 막 괜찮습니다. 이런 거는. 자, 그래가지고 월세, 요거를 전부 다 월세 바꾸면은 요거를 이제 보증금 1억을 해피고, 월세 바꾸면은 뭐 한 900만 원까지 올라가겠네. 900만. 그럼 1억에 900만 원 만들어 빼면은 20억 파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월세만 잘 놓으면은 요새는 돈이 막 풍부하게 유동이 풍부하기 때문에 월세만 잘 놓으면은 은행에 놔면 뭐 20억 여봤자 뭐 한 달에 200만 얼마 나옵니까? 200만 나옵니까? 200만 나오지. 1억이 얼마입니까? 1억이야. 1억이 1%니까 연 100만 원이니까 5만 원, 7만 원 나오나? 한 7만 원 나오는 것 같다. 7만 원. 그럼 뭐 예로 10억 이어봤자 뭐 70만 밖에 안 나오는데 요 4가 있으면은 뭐 한 달에 900만 원씩 나오면 괜찮은 거지 뭐. 안 그래요? 뭐 좋은 겁니다. 뭐 좋은 기항기입니다. 기항. 내가 볼 때 기항. 자, 그럼 요거를 어느 분이 이제 입찰대행 해달래요. 공인중개사도 가지고. 제가 엊그제 공인중개사 그 경남지부에 실전 경매 그 제가 강사로서 2004년도부터 갔거든요. 16년 전부터 갔습니다. 지금까지 갔는데 엊그제 또 강의를 5시간 해도 5시간 해주고 왔어요. 5시간 해주는데, 자, 그런, 이제 예를 공인중개사가 만약에 한때 부탁을 하면은 요런 보수표가 있어요. 매수신청대리 보수표를 보면요. 일단은 1번이 상담 수수료가 50만 원입니다. 상담. 그럼 2번은 매수신청 대리 보수는 1등이 됐을 때는 감정가 1%입니다. 1등 됐을 때는 감정가 1%. 떨어지면 별로 없습니다. 떨어지면은 1등이 되면은 감정가 1%고 또 떨어지면은 50만 빼면 뭐다? 50만 원. 그러면 3번의 실비는 막 교통비 30만 원 이거 놔둬비고. 그래서 보통은 50만 원 상담 수수료, 상담 및 권리 분석 50만 원, 그 다음 매신청 대리를까지 해달라 하면은 감정가 1%입니다. 그럼 잘 받으면은 이거는 잘 받으면 얼마 한다 그러면요? 50만 원 상담 수수료 50만 원 플러스 감정가 1%니까 1130만 원. 1130만 원. 그러면 거의 한 1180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요 물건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런 걸 이제 하시면 됩니다. 딱 해가지고 또 생활 숙박세 하라고 또 부추기고 이렇게 해서 막 침을 튀겨줘야 할까 말까 하는 사람도 아이고 저 양반 저리 좋다 사는 게 해야지. 그럼 합니다. 그죠? 그러면 대출이 얼마 되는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예를 낙찰가를 예를 막 7억에 받았다 치면은 뭐 한 모르겠습니다. 한 물어보세요. 한 5 해줄란가? 그죠? 뭐 해줄란가? 물건 좋은 겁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공인중개사한테 맡길 때는요, 보수가 어떻나 하면은 1번이 상담 및 권리분석 50만원, 그 다음에 1등이 됐을 때 감정가 1% 정도 받습니다. 자, 그게 이제 수수 내용이고. 자, 변호사 봅니다. 변호사들은 이 금액이 조금 이게 이났어요. 예로 2억, 예로 1억짜리다 그러면은 1억짜리 물건을 뭐 의뢰갔다 그러면 이래요. 보통 민사니까 1억이면 여기죠. 착수금이 여기 났네. 아, 여기 되는구나. 착수금이 550만원. 자, 성공보수이 뭡니까, 이거? 1억짜리 맡기는데 성공보수가 뭐 7% 났다. 이게 뭡니까? 7%. 자, 착수금이 여기 본 게 1억이다 그러면은 550만원의 성공보수 7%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거?
낙찰 받았을 때.
에? 성공보수 뭐예요? 자, 소송을 맡기는데 원하는데 이겼어. 이기면은 1억짜리 같으면요. 그냥 맡길 때는 500만 하고 부가세 50만 하고 550 돌아 이렇게 하겠죠. 그럼 이기면은 7%, 1억에 한 700만 원 더 챙겨주세요. 이 말입니다. 그럼 요거는 삼각형이니까 말 잘하면은 빠지는 거고 말 잘 못하면 700만 원 내놔야 됩니다. 그 계약 쓸 때 잘해야 됩니다. 성공보수 없는 거죠? 확실히 물어봐야 됩니다. 있다 크면은 조금 다운시키든지, 알겠죠? 이제 그걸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무사도 경매를 입찰 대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법무사에 어제 올라왔더니 위에 2층에 올라왔더니 이 표를 주더라. 법무사는. 자, 법무사 표를 한번 봅니다. 이게 법무사 표인데 요 보니까요. 경매 우리 중개사하고 똑같아요. 공인중개사 똑같아요. 감정가의 1% 또는 떨어진 금액의 1.5% 안에서 협의를 한다. 단 1등이 안 됐을 때는 50만 원만 협의를 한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경매에는 법무사나 공인중개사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변호사는 이제 별도로 500에서 또 계산하더라고요. 하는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공인중개사가 매수신청 대리 교육을 많이 받으러 옵니다. 지금 보니까. 왜냐 그러니까 거래가 좀 끊겼죠. 별로 없죠. 그러니까 경매 물건은 쏟아지니까 막 경매장 가서 한 건 해야 되겠다 싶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막 밟는가 봐. 지금 교육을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 보니까.
자, 봅니다. 지난번에 이 땅 사건이 있어가지고 제가 변호사한테 그때 의논을 해보니까 요 땅 낙찰자가 인도 명령했다가 기각이 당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2심에 항고하려고 해서 물어보니까 착수금이 550만 달러예요. 그럼 이거는 이제 비슷 맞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겁니다. 성공 사례금을 2천만 원 정도 달래요. 2천만 원. 그래서 2,550달러 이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성공 사례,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있으면은 상당히 좀 피곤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의논해서 이거 없는 거 해줄 수 있죠? 이렇게 의논을 잘 푸셔야 됩니다. 알겠죠? 아마 변호사는 달라 그거, 많이 달라 그거, 여러분 작게 주라 그거, 적당하게 이제 타협을 취하면 되겠어요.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이게 땅 유치권 공사한 사람이 컨테이너를 도로에 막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통행방해 금지 가처분 신청을 또 했더니 착수금하고 부가세에서 385, 나 요거뿐인 줄 알았더니 요것도 또 성공사례 나오더라. 뭐 770달러. 그죠? 그래서 법무사한테 맡기면 또 안 좋은 점은 법무사는 비용은 쌉니다. 싼데 법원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그 법원의 소장 이름이 여러 이름 들어갑니다. 여러 이름이 들어가고 법원에서 무시할 수가 있어요. 개인 이름이 들어오니까. 그런데 변호사들 맡기면은 주로 법무법인이니까 법무법인 대표 변호사 누구하고 사각도 있죠. 큰 거. 꽁 찍어 들어가는 게 뭐가 좀 서류가 또 깔끔하고 이러니까 이제 끝까지 변론이 5번에서도 변호사가 다 해주는 거죠. 법무사 맡기면은 좋기는 비용만 싸지 법원에 5번 여러 나가서 변론해야 됩니다. 그러면 법리가 자꾸 뭐 법리 사건, 유치권 사건 이렇게 따지자면은 뭐하든 여러분들 법리 짧아가지고 그래서 많이 맡깁니다. 맡기는데 막 성공 사례금 여기에서 많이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이거 잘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